네, 빨리 합니다. 사월 삼 주차 네, 공모주 및 실권주 일정입니다. 네, 마이크로투 나노가 있고요. 네, 토마토 시스템 있죠. 네, 공, 토마토 시스템은 네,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이고요. 네, 월요일, 화요일 마이크로투 나노 청약 있고요. 화요일, 수요일 네, 토마토 시스템 청약 있습니다. 젠큐릭스 네, 유상증자 실권주 실권이 난 게 있어가지고 십칠일, 십팔일 청약이죠. 어, 마이크로투 나노는 반도체용 테스트 probe card를 만드는 업체고, 토마토 시스템은 유아이 유엑스 어, 컴퓨터 소프트웨어 프로 프로그램 솔루션 관련 업체입니다. 일단 마이크로투 나노가 어, 수요예측 결과가 좋았죠. 천칠백을 넘어서는 수요예측인데, 네, 유통 가능 물량은 꽤 많아요. 토마토 시스템은 네, 코넥스에서 넘어오는 종목보다도 네, 마이크로투 나노가 네, 유통 가능 물량이 훨씬 높죠. 마이크로투 나노가 오십육 퍼센트, 네, 어, 토마토 시스템이 유통 가능 물량이 사십팔 퍼센트. 일단 기본적으로 마이크로투 나노는 저, 제 같은 입장에서는 네, 일단은 균등을 할 거고요. 어, 토마토 시스템도 공모가가 이거는 밴드 하단에 결정되죠. 만 팔천이백 원인데 현재 주가는 네, 이만 구천오백 원 고점을 찍고 어, 좀 많이 내려왔죠. 이만 천오백 원까지 떨어졌지만 네, 공모가보다는 아직 조금 높은 수준인데 따라가는 정도 수준만 네, 아마 청약할 가능성이 높겠죠. 네, 시가총액이 구백팔억 원이고요. 실권주 젠큐릭스는 네, 모집가액이 네, 삼천구백이십오 원이고요. 네, 실권 수량이 백만 주 정도 됩니다. 한국투자증권이고, 어, 신주 상장일은 네, 오월 팔일이고요. 이거래일 앞부터 어, 권리공매는 가능할 테고, 어, 최근에 급등을 해가지고 확정가보다는 좀 높게 잡혀 있지만은 어, 급락 가능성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재무제표를 봤을 때도 어, 매출은 거의 없고 이십오억, 뭐 삼십억, 십오억, 네. 어, 보면은 영업이익도 손실이고, 네, 어, 당기순이익도 다 손실이죠. 바이오 업체고요. 암 유전자 검사 진단 관련 네, 바이오 업체인데 청약에 대한 호감도가 네, 별로죠. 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일 순위고 토마토 시스템이 네, 이 순위 이렇게 청약을 하면 될 듯 합니다. 네, 뭐 마이크로투 나노가 배정을 많이 해준다 그러면은 뭐 비례까지도 가능하겠는데 공모 규모가 작기 때문에 네, 뭐 균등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고요. 토마토 시스템을 보고 시총이 낮은 관계로 조금 청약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한데 항상 감내할 수준으로 청약을 해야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